시편 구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열왕기상 팔 장부터 십 장입니다. 팔 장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고 성전에 법궤, 하나님이 임재하는 상징인 법궤를 모셔와서 안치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모셨더니 그곳에 하나님 영광이 가득했다. 이 말씀 보면서 아, 우리가 예수님 모셨는데 우리 안에 정말 주님의 영광이 늘 머무는 복된 사람이겠구나. 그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언제나 예수님 모신 성전됨으로 주님 영광이 머무는 사람이다. 네, 우리가 예수님 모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예수님 우리가 모셨으니 그 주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늘 머무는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룩함을 지켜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시편 구십구 편도 보면요, 바로 그런 거룩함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면에서 거룩하신 분, 완전히 구별되시고 비교 불가 탁월하신 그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고백하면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오늘 시편 구십구 편이 되겠습니다. 어, 삼 절 끝에 보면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그랬고요. 오 절 끝에도 보니까 그는 거룩하시도다. 구 절 끝에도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고백하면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것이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경배할 것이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거룩하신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모든 능력에 있어서 누구랑 비교 불가 아주 탁월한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 온 땅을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능력에 있어서 누구랑도 비교 불가하신 정말 위대하심에 있어서 거룩하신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탁월하신 그런 분의, 분으로서 거룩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 지극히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 절, 오 절에서는요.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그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 정의를 사랑하신다 그랬어요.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심에 있어서 그분은 거룩하시다는 겁니다. 언제나 바른 길을 행하시고 언제나 공평한 길을 행하시는, 세상에서는 이런 완전한 정의라든지 완전한 공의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한 정의, 완전한 공평함, 공의를 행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그분은 누구와도 비교 불가, 탁월한, 그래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찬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 절 이하 구 절까지는요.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며 응답하셨도다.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정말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거역하고 하다가 혼나기도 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자비를 베푸신 하나님, 용서하신 하나님, 긍휼히 여기셔서 은혜 베푸신 하나님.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을 높이고 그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이런 자비하심에 있어서도 누구랑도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능력에 있어서 탁월함, 비교 불가 거룩하심, 정의와 공의를 행함에 있어서도 누구와도 비교 불가 거룩하신, 탁월하신 그 하나님, 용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자비에 있어서도 누구와도 비교 불가인 탁월하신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 말씀 준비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정말 우리나라에 지도자를 세우시되 좀 이런 자를, 이런 지도자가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완벽하게 이런 하나님만큼 거룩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능력에 있어서도 이 나라 백성들을 통합시키고 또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에 있어서도 탁월한 지도자. 그러면서도 모든 국민들을 다 정말 공의와 정의로 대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공의의 지도자. 그러면서도 모든 국민을 정말 긍휼히 여기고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그런 자비함을 가진 그런 지도자. 아, 정말 그런 지도자가 세워졌으면 참 좋겠다. 하나님, 그런 지도자를 주십시오. 이 말씀 준비하면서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도 정말 이 땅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만큼 거룩할 수는 없죠. 하나님만큼 거룩한 자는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하고요. 그러나 하나님을 닮은, 정말 하나님 닮아가려고 하는 이런 어떤 능력의 지도자, 공의의 지도자, 자비의 지도자가 세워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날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고, 정의와 공의가 우리 안에도 하나님 모셨으니까 그 하나님 닮아서 늘 정직하고 바르게 행하고 정말 공의로 행하는 그런 삶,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품었으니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서 긍휼을 행하고 자비를 베풀고 용서를 베푸는 그런 자비의 사랑, 거룩하신 하나님 모셨으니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가득해서 우리에게서도 이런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나고 증거되는 복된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소원을 함께 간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 이런 하나님, 이렇게 탁월하신 하나님, 누구도 비교 불가인 이런 하나님, 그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에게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타나고 증거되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니 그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복된 사람인 것을 기억하면서, 야, 내가 이렇게 복된 인생이구나. 이렇게 거룩하시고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 머무시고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영광이 머무는 복된 사람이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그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거룩한 성도로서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늘 우리 안에도 주님의 보혈이 살아있고 또 거듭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거룩함을 망령되게 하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도록 늘 거듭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고 섭리하고 계시는 위대하고 강하신 능력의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되 편견으로 다스리지 않으시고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고 정의와 공의로 이끌어 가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함께 저희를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자비로우심에 있어서도 탁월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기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기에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 수 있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기에 우리가 정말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될 수 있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거룩한 성도된 저희들이 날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예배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모셨으니 하나님 영광이 머무는 복된 성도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도 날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거룩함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보혈로 의롭다함을 얻었으니 합당하게 행하는 정말 거룩한 삶, 거듭난 삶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음성의 악기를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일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성도의 삶을, 성도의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옵기는 이 나라의 민족을 이끌어갈 정말 이런 지도자가 세워지도록 주여 섭리하여 주옵소서. 정말 이 나라를 온전히 통합하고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 있는 지도자, 정말 이 땅을 정의와 공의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 자비와 사랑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이 땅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또한 이런 거룩하신 하나님 모셨으니 우리의 삶이 이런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성도의 삶을 감당하고 이런 사명을 감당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을 이렇게 아름답게 이끌 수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교회를 이렇게 아름답게 지켜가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허락된 모든 삶의 자리를 이렇게 아름답게 지켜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아버지 앞에 여러 가지 삶의 여러 가지 아픔들, 어려움들, 또 육신의 질병, 여러 가지 연약함들을 내려놓고 간구할 때 우리 성도들 서로서로 품고 중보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고 응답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능력을 베푸셔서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치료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돌보시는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곳곳마다 응답 받아서 하나님 앞에 더 영광 돌려드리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온 성도들 가정과 자녀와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곤란한 이 나라의 민족 수습되게 하시고 고통하는 이웃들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하나님 은혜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